나 했잖아. 어, 너무 좋아.
인부해라. 4. 와.
안 때릴게, 씨발.
다행히도 호드치맵 1, 2, 3 비껴나갔다.
존나 구리네.
씨발.
아.
저때 뻔했구나.
그치.
프라이드라 이 새끼 강철 연금술사에 나온 새끼인데 저 개사기야. Q 써라 일단.
안 때릴게, 씨.
아니, 즉사 있다니까.
즉사 있음 진짜로. 얘
먹어!
이거 봐, 노쿨이잖아.
헐, 존나 빠를 땐.
그래 말했잖아. 그거 즉사도 있을 거야 아마.
아니, 이게 딱 말할게. 이 호문클로스 강연이 수정맵 다 쓰레기야. 근데 이 새끼
이제 강연 수정맵 중에 이 새끼가 제일 좋아. 셀린 브래드레이.
여태까지 나오면서
확실하나.
프라이.
개쓰레기만 나왔는데.
와!
개사기라니까. 아 이거 10레벨 이거 이 스킬에 즉사 있으니까 그냥 웨크문드 가면 돼.
아이고, 인스 약호에 당했구나.
어, 존나 셀 땐.
그거 즉사 있다니까? 그냥 가.
끝내면 진짜 있다니까.
아 그냥 이거 바로 가.
집에 없는데?
있어. 그야
없음. 스킬을 봤는데
있다니까?
아, 짬뽕 뭐 하루 이틀이가
없다니까?
어?
레벨업이나 해라 이제.
아이, 씨발, 없구만.
야, 큐 쓰면서 20이나 찍어라.
없으면 그냥 그런 대로 살아.
아야. 아이고, 씨발, 이따 해놓고서 갑자기.
안 들어. 저싸기 떴네 지금.
아, 없네, 그럼. 아예 없네, 그런 거, 그냥.
그런 거 없어 원래.
아야, 씨발, 이따,
아, 없어, 없어.
안 들어 빨리. 아니 뭐 하는데 근데 왜 이렇게 느린데 손.
뭘 뭐해. 바로 보는 거지.
아니 전년퇴증서 하나 사가야지.
아, 안 들어!
아 나 큰 거 말해 나 진짜.
사기인데? 아,
와, 잠시만. 데미지 뭐야 이거.
이거, 씨발.
와, 나 큰 거 말해 나 씨.
전대, 찍어서 전대.
아니, 호두씨인데?
전년템 사. 아 전년템이 개사기. 진리의 문 열 수 있어 이거. 바로 열어부.
어.
프라이드의 그릇 스탯 증가량 2배 나와.
안, 아, 나 정말 씨발, 가만히 있어, 그냥.
안 들어. 10,000원에 그 정도면 씨발 존나 해자지 그냥.
아, 나 씨발, 믿을 놈 믿어야 된다, 진짜.
무슨 소리 하고 있노. 안 들어 그냥 빨리 쓰긴 해. 티스킬 진리의 문 열라고.
없다고, 씨발.
아, 나 큰거 말했나.
아니 그럼 R스킬이 끝이가 그러면.
아, 옆에 존나 좋아 그리네. 없다니까. 그래.
안 들어.
아.
영혼에서 있는 거 아니?
아 그냥 바로 가 그냥.
어, 바로 올라가.
바로 가면 잡아 어차피. 아 소화를 왜 하냐고. 그냥 잡으면 되잖아.
아, 내가 알아서, 씨발. 가만히 있어.
그냥 잡으면 되잖아 가가지고.
아, 옛날에 흘려. 야, 짜봉이 그냥 맨날 뻔하니까,
아, 존나 맛있다.
안 들을게 존나 못하면.
씨발, 그냥. 아니, 씨발, 제일 못하지, 그냥. 호도를 왜 때려, 호도를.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그냥.
그냥 딱 말할게. 3분 이상 겸상하려 하지 마라.
아이고.
아,
개?
아니 분신 타이밍 뭐야?
뭐야? 즉사인데?
출사 있네!
아, 이거 확률, 아니, 스킬엔 안 적혀있음, 이거 확률인 거.
아 있다 했잖아.
아이고, 진짜.
아,
아 야코에 제대로. 아 그래 내 기억이 있었다니까.
귀엽다, 즉사기다.
나 1등 할게 그러면. 페페 개구리. 아 죽방 존나 쓰레기다. 아 잠시만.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빠르게 달리기.
에?
안 들을게.
애들이고, 애들이고.
아이고, 큰 거 말했구나, 캐릭.
호도 좋아하는구나.
아, 너무 안 들을게.
아니, 이거 3대 스킬 없나?
인데? 인데?
환장하는구나.
경치 찍고 3 찍었으면 됐잖아, 그래.
환장할게, 그럼.
아니, 두 치면에서 2분은 안 나오네.
W 있다니까, 애초에. 근데, 씨발, 뭐야, 이거. 불쌍한 척을 하여 공격을 흘려보낸다.
와, 무적이다.
지속시간 동안 무적. 아, 개쓰레기네, 이거. 아, 매붕이, 당했다. 아, 잠시만.
아버지죠. 네가 못 쓰는 거니까.
야, 치던 거나 먹으면, 아.
쓰는 거잖아.
아, 그거 진짜.
속도 빠른데.
뭐야, 큰 거 말했나?
아! 벽돌 던지기.
와, 끝났.
피치. 아, 잠시만. 아, 너무 쓰레기다, 생각보다, 이거.
아, 캐릭 큰 거 말했나? 존나
안 들어, 개쓰레기니까. 아, 이거 왜 켜? 아, 왜 켜져, 이거? 아!
전태거 버렸다.
아이고, 씨발. 궁극기 키는구나.
아이고, 전대파 벌써 가버렸다.
무적이다 팬 전태 안 사줘요?
그래서?
전태 안 사주지?
아쉬웠어.
손해봤자?
<laughs> 손에 몰라겨.
손해 많이 봐.
말해봐.
평타당 2핀 데미지 100% 회피하고 초강력 죽방. 힘 곱하기 444.
들어가, 상관없어.
쓸 거야.
써.
와. 캐릭 만났을 때.
까꿍 까꿍 까꿍.
스킬이 만났다. 와.
아, 많이 해네.
초강력 죽방.
와.
붕.
한 번씩 해, 괜찮겠다도.
와.
뚜라라라라라라. 아니, 인무기로 졸라 빠르다. 졌다, 이거.
안 돼.
안 들었게.
아이즈피 벌써 반피를 깬.
안 들게. 그걸로 유도하지 마라. 그거 화면 보는 동안 2초 날아가니까, 개새끼야.
전태 안 사나?
아, 혼자 많이 사.
아, 전태 안 까냐고.
어, 깠어?
와,
와, 모든 스킬 데미지 2배 증가, 와.
안 들어.
아이고.
끝났다, 이거.
아, 근데 졌다.
끝났구나.
분노!
와, 음식을 바로
많이죠.
분노의
깼구나.
아니, 씨발, 뭐, 변신기도 뭐함이고.
죽방개구리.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피지컬, 피지컬, 초강력 죽방.
와!
피지컬!
아, 존나 오래 걸린다.
아.
2분 12초.
진짜 존나 오래.
이게 바로 피지컬.
두치매번, 두치매번.
캐릭 미친놈 만났을 때.
개빡친 페페입니다.
아이고, 존나 오래 걸리는구나. 아,
4, 6. 와, 매북이 끝났다.
뭔데?
저 쓰레기지 뭘 뭐야.
뭘 저쓰레기야, 이거.
와! 자, 이건 나도 인정한다, 근데.
프리저. 아, 해라. 개사기니까.
아, 뭔가 떼고 잡았나? 이 벌레 새끼야, 그딴 기록으로.
깨봐, 그럼.
아, 어, 깨줄게.
아, 야, 깨겠다, 이거. 오케이.
그 기록 떼고를 잡아, 이 허로 새끼가.
오케이, 그러면.
응, 깨.
이거 근데 개사기긴 함.
바로 그냥 존나 뛰면 된다.
<clears throat> 아, 끝났다.
아이고, 정말.
아, 맞네, 이 버전. 즉사 있는 거.
아, 아이, 씨발, 존나 쓰레기야.
존나 세 보일.
안 들어, 그거만. 레벨 3만 찍어도 개사기인데.
3만 치면 끝나.
아, 뭐 해봤나? 그 카메라 연출 효과 되면서 드드드드드드당 하는데.
아, 혼자 많이 해.
아, 뭐야, 아, 큐 어디다 쓰는데?
아니, 어디다 쓰는데.
아, 저,
아, 뭐, 큰 거 말했나?
아, 기초부터 다시 알려줘야 되나, 내가. 마우스질까지. 어?
아니, 씨발, 썼잖아요.
아니, 어디가 하는데.
아니, 큐를 이상하게 쓰는데?
아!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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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아, 빨리 써라. 아, 존나.
아, 뭐한데, 이거?
추워 순간 마비였나?
정확히 썼는데 정확히 안 나가더라.
아, 사봐. 빨리 써. 아, W 빨리. 소환하면 써. 그냥 써. W 쓰면서. 소환하면서. 써, 일단.
혼자 많이 써.
아, 나 큰 거 말했나, 진짜.
W.
W 쓰라니까.
아,
그래.
그래, 뭐 써야지.
진작 썼으면 됐잖아.
어, 진짜 썼으면 안 됐다. 뭐 썼다.
이 스킬 개사기니까 그냥 빨리 해라 일단.
변신기 차면, 아, 변신기 생기면 뭐 바로 가라며.
그건 20레벨.
바로 끝나네.
와.
아, 20레벨 때 그냥 부고 가면 돼요 이거.
저 소기탄이 존나 세거든.
카노스 나마라 나우노니야.
근데 이거 전템은 무조건 사야 돼.
아, 생각보다 쓰레기일 때.
이 캐릭터 근데 전템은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사야 돼. 만원 모아 일단.
아니, 생각보다 저 쓰레기일 때.
아니 만원 모아. 그럼 개사기니까. 인붕이 기록은 넘을 거야.
아니, 깜빡이 기록 씨발 못 깬다.
안 되랄게 인붕이 기록은 깰 수 있으니까. 아니 뭐 소환 하루 종일 하나? 아,
아, 그냥 매직캐 그냥 전템 사고 그냥 바로 아이젠 갖다 쌀까?
W 써놓고 그냥 하면 되잖아. 아, 앞으로 가서 좀.
아, 저 쓰레기일 때, 생각보다. 어,
나였으면 인붕이 기록 깼을 거야.
못 깼어. 해볼래?
해볼래?
해봐!
어, 할게.
죽어도 못 깨니까.
어. 아, 속이잖 그것도 왜 쓰냐고.
근데 뭐 전태
맞다.
아니, 뭐, 소환, 나 두 번, 아, 헛방지나.
다 시키고 뭐 하루 종일
안 볼게.
두 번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두 번 더 먹어야지, 저녁 때 뜰라면.
내 공이 몇 떠냐고.
아, 나 존나 못하네.
아, 돌아간다, 씨발. 아니, 공이 없는데, 근데?
아니, 전템 다 떴나?
있다니까, 20, 아.
30초 해야 되는데?
전영쌤, 가보라니까, 좀, 아.
아니,
평타 즉사효과 추가 있으니까.
전템을 떠나.
있네.
온다.
바로 가, 바로 가, 그냥. 전혀,
아, 씨발려나.
아니, 바로 가라니까?
아, 나 호러스게 낚였다!
안 들어. 얼리가 가라 했으니까. 아, 이거 얼리야, 근데 개새끼야, 너.
아, 나 개새끼들. 아, 나 믿었구나.
악마구나, 너.
아이고, 맵다.
아, 그래, 세긴 하구나.
큰 거 말했다.
아니, 아, 너 악마구나, 얼리야, 너.
아니, 전기 봐봐. 와, 존나 세.
아니, 세구만.
그래.
아, 순간적으로 믿었구나.
이 정도면 평타는 가지.
아니, 뭐, 큰 거 말했나, 뭐.
아, 나 순간적으로 믿었다. 씨발, 진짜로.
아니.
아, 이런 새끼를 믿다. 아.
그래, 골든 프리저가 개사기야, 이거. 간신 스니마스노.
아니, 뭐하네, 여기 떨어져 있어.
연습보이나. 아, 떨어져가지고 좀, 씨. 그래, 이거 먹고. 바로 써! 전생, 소환하고. 소환하라니까. 아, 나 큰거 봐.
피.
소환을 하라고요. 소환!
아니, 씨발.
티 세다니까. 아니, 써봐. 즉사 있잖아. 아, 옷다!
아, 어땠어?
아니, 아.
옷.
아, 스킬 써봐. 이거 저절로 나간다. 나 앞으로 쐈는데, 저 위로 나간 거임.
그 당신이 바라보는 화면대로 딱 썼어야지, 그러면. 거기 뭐 처음 하나. 티스킬 딱 쓰고.
아, 저 쓰레기일 때, 진짜.
도망가면 끝낼 것 같은데.
아, 졸라 못하네, 진짜.
저 쓰레기일 때, 생각보다.
아, T스킬 왜 안 쓰는데, 근데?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근데 내가 했던 미츠키보다 좋아 보이는데?
끝나는 거 아닌가?
T스킬 왜 안 쓰는 거야? 아, 골든 프리저 할 때 써야지.
다 아버지면, 진짜 한 방이니까.
이제 골든 프리저 차면 그냥 가면 돼.
그냥 골든 프리저로 그냥 차면은 T스킬 쓰면 그게 끝임.
아휴.
아니, 이래 못해도, 와, 그래도 4분은 나오네.
아버지 좀, 씨발, 걔네들 이 개새끼 측정 타는 게 갖고 존나 손해봤구나.
아니, 좀비랜드 왜 가는데, 굳이.
실수로 나가졌다고!
아, 큰 거 말했나, 근데. 아.
아, 나 진짜. 아, T스킬 바로 써, 그냥. 반피 나가니까. 바로 가. 써!
저리 걸었어요? 걸었어, 걸었어.
그래, 이거 써.
<laughs>
W, W!
아니, 해로!
아!
아, 큰거 말했어, 캐릭터.
아.
아, 캐릭터 큰 거 말했나?
아, 나 존나 씨발.
아.
아니, 어디다 싸요.
어, 썼는데? 큐.
뭐, 도라에몽 공기대포인 줄 아나, 이게.
다시는 가라 하지 마라.
아니, 존나.
아, 아니, 뭐, 그거 말이나.
다시는 가라 하지 마라, 이 허러 새끼야. 아니, 개새끼, 나 종아종아 존나 그래. 캐릭터 개쓰레기인데, 아.
아니, 쫌박이 말을 왜 듣냐고, 도대체.
아니,
근데 원래 너 똑같을 땐 개새끼야.
난 가라고는 안 했어.
아니, 큰 거 말했나, 저보가.
아, 겸상하려 하지 마라. 3분 이상. 진짜.
아, 뭐 큰 거
아니, 뭐, 성우 새끼야, 이 씨발.
그나마 임붕이는 겸상하게 해주는데.
봤나? 나 사람이고.
아, 낚시 당했을 때. 아, 낚시 당했을 때.
아, 임붕이는 사람이다, 그나마.
아니, 그러니까 창붕이한테 왜 당하냐고, 도대체.
너한테 당했는데, 근데?
아,
왜 나한테 당해.
아이고, 아이고.
어땠을 때. 아, 진짜.
아니, 근데 스킬을 읽어보셈. 그 민데미지, 스킬들이.
힘데미지인데?
한
내가 3초 날리겠다.
또 속은 거잖아.
3초 날렸어.
아, 나 이 새끼야, 막 진짜로.
<laughs>
아니, 뭐 두 번 속고 있노?
안 들어. 해를 받고 좀 뒤로 가라.
봐.
체력을 왜 막아, 씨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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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라, 오른쪽.
왼쪽 가, 왼쪽 가, 왼쪽 가.
오른쪽이라고, 씨발. 뭐 사람 하나 못 믿어.
아니야. 나 아니야.
아이고.
테스트 쓰고, 좀만 먹고.
존마, 존마, 존마.
바로 써, 그냥 데스빌.
아,
와, 수기탄 존나 세네.
어디다 쏘냐고요. 아, 밑으로 가세요. 아, 어디다 쏴.
아. 아니, 소기탄 차면 쓰면 안 돼. 아, 소기탄 차면 쓰라, 그냥. 그거 한 방이다.
그냥 써라고 좀, 씨발.
바로 피해줄게. 아이, 씨발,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야.
아니, 뭐, 이거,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아서 하니까. 가만히 있어.
아.
아니, 이 캐릭을 6분 나오는 게 가능하구나, 이게.
그럼.
아니, PM은 보세요. 일단 얼리 2등이네. 임스기로 깼고.
얼굴만 보고 썩일 때.
나 근데 개쓰레기잖아.
아니, 임쓰, 아니,
이거 뒤지면 그 4천원.
개쓰레기인데 누가 봐도?
안 들을게. 노쿨이니까.
아니, 그냥 임쓰기랑 못해.
안 들어. 임스 기록은 못 겜. 이 뜻은 뭐냐. 매붕 기록은 그냥 깬다는 거지.
아, 당연히 그냥 되겠지.
그럼 매붕이는 결과적으로 꼴등이야.
안 그렇게.
매스킨 기록도 못 끼면 진짜 사람이가 매스킨 캐는 게 제일 얌전한.
<laughs> 그거 버려나.
아까 좋다며.
좋지.
그건 이제 영살 보는 거고 별로 안 좋지.
아, 이 새끼 내가 정합 배틀을 얘기해줘. 4분은 나오는 새끼 그래도.
뭐, 아, 존나 좋네, 씨발.
좋다니까. 아니, 얼리 약호 뭐 하루 한두 번 들어봤는데 이거 기억하는 4분은 나와.
아. 아, 약호였구나, 씨.
듣기 싫을 때.
그렇지만 않으면 3등이나 4등이나 도찐 개찐이다 그냥.
맞다, 근데.
짐승들.
아, 어떤 벌레 새끼 종알종알거리는데.
내가
양보 한 번 해줬다고 호세 존나 나왔구나, 너.
너 해주라더라.
아, 양보하지 마라. 찐먹 때린다.
아, 내가 한번 해주거라, 그냥. 오랜만에 고디시 한번 해놨고.
아, 해줄게.
아니, W 근데 조썩일 때.
W 만삭이다.
아, 그랬다, 진짜, 씨발, 무슨 소리야.
아, 나.
내 캐릭터는 좋아 보일 때. 아, 진짜로.
킹코보단 좋지.
당신. 그냥 가, 이진 레벨 찍고 그냥 전난 필요 없으니까.
뻑해 먹어. 전체 깔까니까.
아유, 뭐 한두 번 해봤나. 아, 마이카.
아, 캐릭터 다 쓰레기네.
무슨 일인지 가르쳐주지.
맞다, 불중이다, 씨발.
아, 근데 그렇게 먹을 거면 직관, 아.
아, 근데 이 똑같은 캐릭이라도 일단 좀 다르다. 먹는 게. 아, 읽지 말고 가라고 좀 골렘 땅으로 좀. 아니, 좀 가가지고 패트를 눌러놓고 보면 되지.
사람 죽이게 많아요.
임스랑 나랑 그런 거 가능하잖아. 그거 멀티 컨트롤.
그건 피지컬이고.
아, 말 존나 많아, 진짜.
아니, 왜 멈춰서 읽어보는 건데, 그거 시간 손해인데.
아니, 누가 사랑해.
와, W가 세네.
아, 딱 말할게. 적중이면 15% 확률로 어둠의 군세 소환하는데 그 새끼야 존나 사기야. 삐에로.
확실하나.
알잖아, 너도.
기억이 없는데, 나는?
그냥 흘려.
아, 근데 언제 먹는데, 이거?
아, 존나 약해, 씨발. 어떤 새끼가 세상한 건데, 진짜.
너가 너 매봉인보단 좋지 이랬잖아.
좋은데? 내 거보다 더.
좋잖아.
흘릴게. 골든 프리저 더 좋으니까.
빨리 내 거보다 더.
내 킹코는 좋잖아, 그래.
아, 이제 시작됐다.
읽지 말고 쓰라고 좀. 씨발 좀.
아니, 어둠의 권세 언제 소환하는데?
몹을 죽여야 소환하지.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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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아,
한 방이잖아, 임페 거의.
아, 세네, 씨발.
그래, 한 방이라니까. 한 방당 지금 거의 빨피 되는데. 이게 영웅 레벨 데미지라서 이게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세죠. 저거 딱 말할게.
풍아 될것 같은데, 지금.
웰컴 가가지고 그냥 풀 소환해가지고 애들 잡으면서 어둠의 군세 소환해가지고 프리저 잡는다?
아, 안 가!
이거 봐, 한 마리 아직 임페 봐봐. 지금 존나 많지.
아, 저거 말 존나 많다.
그러면은 그냥 아, 이제 그냥 끝이야.
못하네, 원래 말 많은 거야. 풍아. 가만히, 가만히.
아, 그럼 끝이야. 아, 끝났어 이거. 이거 봐, 반피 달았잖아.
아니, W가 존나, 아,
아, 반피 달았잖아. 그냥 얘가 못한 거라니까 얘는. 자막 와이저서 스킨 저거 별로.
이렇게.
아, 나 얼마나 이 새끼야.
아,
아,
저봐, 어둠의 군세만 소환해도 그냥 녹잖아. 그냥 4분 나오잖아.
아, 뭐야, 진짜 끝났던 거네.
그래, 4분 나온다니까.
안 되게. 그렇게 쓰레기니까.
아,
백트 말해줘도 백트를 거부하는 어떡하는데.
어.
그러면 이번 판은 맞는 말 했구나.
아, 아, 맞아요. 이거 4분 컷. 아, 네. 아, 3, 4등.
3구시 뭐 하는데? 그래도 쓰레기.
3, 4등을 겸상하려 하지 마라.